맥스 2015 강의입니다. 이번 시간부터는 재질 편집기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재질 편집기를 다루기 전에 제일 먼저 우리가 봐야 될 부분이 object의 매핑 좌표를 알려주는 두 가지 modifier가 있습니다. 물체의 매핑 좌표를 알려주는 또는 설정하는 modifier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UVW map modifier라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unoff modifier라는 게 있습니다. 주로 UVW map modifier를 가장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하고요. unoff modifier는 주로 캐릭터나 게임 디자인할 때 object에 매핑하기 위해서 주로 사용되는 modifier입니다. 이 UVW map modifier는 주로 명령어가 단순하기 때문에 건축, 인테리어, 토목, 조경, 그리고 일반 게임에서나 캐릭터에서 사용될 수도 있고요. 이건 좀 단순한 용도로 사용되고요. 그럼 unoff modifier 같은 경우에는 주로 복잡한 형상을, 복잡한 물체의 형상의 매핑 좌표를 설정하기 위해서 주로 많이 사용됩니다. 좀 명령어 자체가 복잡하기 때문에 주로 우리 건축 인테리어 쪽에서는 잘 쓰진 않고요. 주로 이거는 게임이나 캐릭터 이런 쪽에서 주로 사용됩니다. 이를테면 복잡한 형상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캐릭터 같은 걸 생각하시면요. 만약에 게임 캐릭터 같은 거 개발한다 했을 때 어떤 캐릭터가 서 있고요. 캐릭터가 이렇게 서 있고 캐릭터의 어떤 몸체에다가 여러가지 뭐 옷 같은 걸 입히죠. 뭐 고대 무사 같은 거, 예를 들면 무사의 갑옷이라든지 또는 칼을 이렇게 들고 있을 때 어떤 모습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아주 쉽게 만들어 주는 게 unoff modifier입니다. 자, 요거는 제외하고 UVW map modifier를 중점적으로 말씀드릴 텐데요. UVW라는 말 자체는 U가 X에 해당되는 부분이고요. V가 Y에 해당되는 부분이고 W가 Z에 해당되는 부분입니다. UVW를 XYZ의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왜 이걸 사용하느냐 하면은 이 UVW map이라는 거는 object의 매핑 좌표를 알려주는 역할을 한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객체를 하나 만들어 보면요.
자, 맥스에서 박스를 이렇게 하나를 생성을 하시거나 실린더를 생성하고 또는 뭐 이 튜브 같은 거 또는 콘 같은 걸 이렇게 생성을 하게 되면은 기본적인 매핑 좌표가 미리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아래쪽에 보면은 Generate Mapping Coordinate라는 겁니다. 기본 물체, 기본 형상에는 항상 기본 좌표계가 미리 만들어져 있습니다. 기본 좌표계가 미리 설정이 되어 있는데, 기본 좌표계라는 거는 매핑을 위한 기본 좌표계를 뜻하는 겁니다. 매핑을 위한 기본 좌표계가 미리 설정이 됐습니다. 그게 바로 Generate Mapping Coordinate 이 부분입니다. 즉 박스라는 거는 결국은 뭡니까? 가로와 세로와 높이에 해당되는 좌표계를 뜻하는 거고요. 이 실린더라는 건 뭡니까? 지름과 그 다음에 높이에 해당되는 부분이고요. 콘 같은 경우에는 지름 1과 지름 2와 높이에 해당되는